안녕하세요. 운동 시작합니다.
내년에는 오늘은 저 여유로운, 네. 반대. 아, 오늘 사탕 코치님 노래를 다들 기대하고 계시는데요. 네. 네. 자, 올라오셔서 천장 봐요. 정면 보시고 옆구리. 반대. 정면 보시고 옆구리. 귀엽고 예쁜. <laughs> 안 웃는 모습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사랑해요.
네, 안 웃으시는 모습을.
아, 그런 것 같아요. 아마 잠잠해서도 웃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 긴장 하나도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지금요?
엄청 떨고 있습니다, 지금.
아유, 아니에요. 잘하실 거예요. 늘 하셨던 것처럼 연습 많이 하셨으니까 오늘 잘 뿜어주세요.
네. 네.
저희 첫 번째 곡은 미션곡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나라는 화사 노래죠. 섹시하게 가는 노래. 일어나서 같이 보여줄까요?
네.
노래 틀어서. 자기의 섹시함을 마음껏 드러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four two single 있고요. 박스 동작 있습니다. Two single 중간에 있고요. 반대 박스 가시고 two 카운트 싱글 두 번 있어요. 그 다음에 two 카운트 V-up이 한 쌍만 있습니다. 이렇게만 갈게요. 그 다음 안무 바로 해요. 가시죠.
영원히 느낄 수 없는 mystery.
자, 준비하시고 안무 볼게요.
Hard, I wanna go on, I wanna do some crazy.
Go!
So nice, better talk to me nice.
Hey! 방향이 에이, 에이, 에이. 앞으로 바바 세 번. 얘는 두 번이에요. 자, 머리 땅, 총알 하나, 둘, 셋. 싱글 두 번에 두 번 하시고 따다 총알. 오케이. 뒤에 터치 크로스. 네, 가시고 맞아요. 싱글 두 번에 웨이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 영상 보니까 엉덩이 하실 때 굉장히 귀여우셨어요.
네.
여기를 많이 봐주세요. <laughs> 자, 갑시다. 드디어 출발합니다. 에이. 3, 2, 1,
아마도 날 편하게 보는 것 같아.
후.
거의 달리 그 자신은 얼마에 머쓱하게 자르는
자, 싱글.
등 돌려 가졌다 해.
박스 가요.
숨겨진 의미 말해줘.
싱글.
흘깃거리는 시선이
반대.
영원히 느낄 수 없는 mystery.
싱글. V-up.
I wanna go hard, I wanna go on, I wanna do crazy.
싱글. 방향. 싱글. 앞으로. 싱글. 에이. 반대. 자, nice. 싱글. 박스 go.
숨겨진 의미 말해줘.
싱글.
흘깃거리는 시선이
반대 가요.
영원히 느낄 수 없는 mystery.
싱글. V-up 가요.
I wanna go hard, I wanna go on, I wanna do crazy.
싱글. Go!
Better talk to me nice. Me, myself and I, myself and I, myself and I, you get that.
에이.
Better talk to me.
싱글. 반대. 자, 싱글. 웨이브.
아, 왜 이래.
템버린 소리가. 싱글. 웨이브 아직 할 때 아니잖아요, 탬버린. 좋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야, 잘하시네. 아유, 잘하셨어요.
어렵네요.
좋아요. 할만하시죠?
네.
네, 할만하시죠?
아, 네.
네.
<laughs> 네.
괜찮으세요? 네, 아, 네. 좋아요.
일절이 힘드네요, 일절이.
괜찮으시죠? 저희 오늘 참 바이크.
맞아요.
네.
New 25세대 라이더 바이크.
저희가 처음으로 뉴바이크로 그래서 저는 지금 적응해야겠다 생각했는데 그 전 거랑 큰 차이는 없고 대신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에요.
네, 처음입니다. 너무 네.
네, 어떤 게 좀 더 좋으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제일 처음에 딱 봤을 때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안장.
네. 네.
예전에 뽑아서 올려가지고 <laughs> 돌려야 이렇게, 이렇게.
안장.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맞아요. 그 50, 60대 분들은 사실 하기 되게 힘들어 하셨거든요.
네.
제가 세션을 하면서 여기 너무 이게 신기하긴 했어요. 이따가 또 물어볼 거예요.
네. 아, 다이얼 너무 좋아요, 다이얼.
<laughs> 네, 우리 이번에 자, 우리 코치님의 창작곡입니다.
1단계 다이얼. 네네.
네, 오늘 밤에.
아, 자, 노래방 애창곡이죠.
네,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오늘 밤에. 네네.
그리고 안무를 진짜 보시면 이따 다 너무 잘 짜셔가지고 기대하셔도 돼요.
아유.
자, 노래 틀어드릴게요. 우리 안무 보여줄까요? 나와서. 헤이, 반짝반짝님, 유바이크 이 와중에 너무 부럽죠? 렉시 혜성님 벌써 산타 크리스마스 주시러 오셨네요.
네.
헤이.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오케이.
이벤
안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래방이니까. 네, 이럴 때 흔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laughs> 안무 설명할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반대쪽도 머리에서부터 섹시하게 내려주시고 밀어요, 당겨요.
1, 2, 3, 4, 5, 6, 7, 8, 2, 2, 3, 4,
밀당 하셔야죠. 둘이서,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가 메인 안무입니다.
네, 좋아요.
중간에 V-up 사인을 드릴 건데 V-up은 한 방향만 하시고 바로 two single로 넘어갈 거고요.
네.
또 중간 안무 하나가 더 있어요. 제가 고개라는 사인을 드리면 1, 2, 3, 4, 5, 6, 7, 8, two single.
5, 6, 7.
그래서 여기는 섹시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Oh, yeah.
이 포지션 네.
저는 잘하실 수 있죠?
아, 저는 사실 이게 잘 안 돼요. 근데 되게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좋아요. 갑시다. 야. 후. 섹시하고 귀여운 안무죠? 세영 장로님 감사합니다.
3, 2, 1, 아! 가요. 오늘 밤 싱글 반대 싱글
헤이!
싱글 부여 two 싱글 안무 싱글 반대 싱글 two 싱글 고개 two 싱글
헤이!
싱글 부여 two 싱글 안무 싱글 반대 싱글 한 번 더 섹시하게. 가지마 가지마
아이고.
싱글 two 싱글 고개 two 싱글. 우!
짠해.
한잔 하시죠.
<laughs> 진짜.
제가 이거 앱으로 처음 배워가지고 그러니까 따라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 나중에 연습해가지고 다시 잘 타도록 할게요.
잠깐 쉬는 타임에 단수를 올려가지고 또 뻑뻑하게 타시면은 허벅지 근력도 단련되니까 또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아침에 늦게 일어나가지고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하루 안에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부족하지만 어설프지만 들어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냥 누가 보는 것보다는 저와의 약속으로 그냥 이렇게 매일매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거의 30일을 채워가가지고 이제 60일이 또 목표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기 싫고 힘들어질 때 습관이 잘 안 되니까 그렇게 힘들어질 때도 계속 애써서 노력해가지고 60일까지 또 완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제 목표는 3년인데요. <laughs> 일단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니까.
네, <laughs> 지금 잘 마시겠습니다.
굿모닝도 되게 잘 물 드시잖아요.
네.
엄청.
스피닝 하면 지금
마시는 거 전문이시겠다.
아침 저녁으로 잘 마십니다.
벌써 4km 탔거든요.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아, 긴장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자, 두 번째 안무는 자, 우리 2차 어디로 갈까?
제가 매일 5km씩 타거든요. 이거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다음에
편안하죠?
보여드릴까요, 이거?
3차 어디로 갈까?
이렇게 여기서 알려주시거든요, 앱으로.
준비합니다. 오케이, 갑시다. 소품, 와, 소품 대박.
아,
AR 세시카 코치님, 엘레나 코치 첫 잔에 에스프레소.
감사합니다.
아, 첫 잔 에스프레소 먹고 그다음부터 이거 뭐 마시고.
그렇죠. 네네네네.
저도 그런 말씀 많이 들었어요.
빙고. 네네.
리더님들한테 이거 같이 먹으면 안 취한다고.
맞습니다. 밤새 마실 수 있습니다.
역시 좋아요. 갑시다. 에휴. 헤이.
이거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준비하시고.
오늘도 굿모닝 하세요.